성경 구절을 가지고 지옥에 간다라는 그런 표현들을 몇 번 했습니다. 그래서 지옥에 가는 사람들이 모두가 다 무신론자거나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는 곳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유신론자들이 아마 더 많을 겁니다. 지옥에는. 지옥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되뇌이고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이거를 믿었는데 왜 내가 지금 여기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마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할 거는 조금 단단한 음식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때도 배웠지만 마태복음이나 사도행전, 히브리서, 그리고 히브리서 이후는 1차적으로는 대환란 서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물론 이제 베드로 전후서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부분을 교회 시대에 적용이 가능하지만 그 히브리서 이후는 물을 건넜다는 말이거든요. 그 이후는 대환란 서신이에요. 그래서 야고보서나 요한 1, 2, 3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아주 대환란 색채가 아주 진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히브리서 6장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이 히브리서 6장도 이 교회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 구절을 붙잡고 지옥으로 가는 구절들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구원을 잃어버린다라는 말씀이 실제로 있어요. 불사름에 내어준다라는 표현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구절들을 보면 사람들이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교회 시대에도 구원을 잃어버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장 이전에 이제 히브리서 5장 그 마지막을 보시면은 13절부터 14절까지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젖을 사용하는 자는 누구나 의의 말씀에 능숙하지 못하나니 이는 그가 아기이기 때문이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사람들의 것이니 그들은 그 말씀을 사용함으로 감각들을 단련하여 선악을 분별하는 사람들이라. 성경에 보시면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젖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단단한 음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도 구별이 된다는 것입니다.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있고요. 그냥 젖에 해당하는 말씀만을 먹고 그 깊이 들어간 하나님의 그런 그 향상된 계시들에 대해서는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해를 못하니까 그런 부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사람들의 것입니다. 그래서 젖만 먹는 어린아이들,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에게 뭐 고기나 막 이렇게 태어나자마자 애들을 이렇게 먹여버리면 애들이 죽어버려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애 키워보신 분들은. 그래서 저희가 이게 진리이기는 하지만은 아무한테나 이렇게 막 쑤셔 박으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불필요한 이야기를 그 세상 자연인들이나 아니면 자기 가족들한테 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이제 그런 경우를 많이 보게 돼요. 자기가 뭔가를 배우고 안다고 생각을 하니까 자꾸 이렇게 쓸데없는 말을 성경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막 주입을 막 시켜요. 그럼 그 사람들은 도저히 이걸 이해를 못 해요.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도 그렇고요. 구원 받은 사람들도 이해를 못 해요. 그러면 이단이라고 생각하고 사입이라고 생각하고 자세하게 공부도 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배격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지혜가 없는 사람들이 그런 실수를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사실은 자기 스스로 자기가 덫을 놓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상대방이나 자기 가족들이 진리를 오지 못하도록 자기가 이렇게 만들어 버려요. 지혜가 없기 때문에. 그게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는 주인님과의 개인적인 긴밀한 교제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혜를 안 주시기 때문에 그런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여러분이 이거를 일단 아셔야 돼요. 그래서 상대방 수준을 잘 파악을 하셔서 그 사람들에게 맞는 말씀을 제시해 주는 게 그게 지혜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저희가 이제 히브리서 6장을 지금 여기 하는 것도 사실은 되게 조심스러워요, 저도. 근데 이제 저희가 길게는 뭐 3년 이상 공부하신 분도 있고, 그래서 이제 한번 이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장성한 사람들은 14절에 보시면은 자신의 감각을 단련하는데 그냥 아무 것이나 이걸로 단련하는 게 아니고요. 말씀을 사용해서 자신의 감각을 본인이 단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선과 악을 이 말씀을 통해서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 장성한 분량이에요. 그래서 어리신 분들은 계속해서 처음에는 이제 잘 모르시고 하니까 계속 질문을 하셔요. 뭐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뭐 저렇게 하는 게 뭐 맞나요? 이렇게 계속 질문을 해요. 근데 이제 기본적인 거는 이렇게 제시를 해줘요. 근데 장성하잖아요. 그럼 이 성경에 구체적으로 죄가 아니라고 나와 있는 부분들을 믿음이 있는 분들은 자기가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 부분들은. 근데 믿음이 이렇게 연약한 분들은 그게 죄인지 아닌지 이렇게 헷갈릴 때는 그거를 보면 본인이 이게 걸려 넘어지는 걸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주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조심스럽긴 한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다시피 여러분들이 히브리서는 제목 자체가 히브리서예요. 그래서 영어 킹제임스 성경도 그렇고 저희 성경에도 그렇고요. 제목이 히브리인들에게 보내는 사도 바울 서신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저자에 대한 논란이 뭐 신학교나 학자들 사이에서는 되게 많아요. 그래서 바울이 쓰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그 흐름을 이렇게 잡아요. 근데 바울이 쓴 게 맞아요. 왜냐하면 책 제목이 그래요. 히브리인들에게 보내는 사도 바울의 서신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쓴 게 맞습니다. 근데 바울 서신, 다른 서신서들하고는 이게 완전히 달라요. 왜 그런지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히브리인들에게 보내는 사도 바울의 서신이 맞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거는 우리가 이제 보통 AD하고 BC 기점이 예수님의 그 탄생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우리가 이제 배웠고 달력에도 그래요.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딱 정확하게 그게 아니고요. BC 한 4년쯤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어요. 그러니까 조금 안쪽이죠. 그 정확하게 뭐 BC 그거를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0은 아니고 약간 4년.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지가 예수님이 33살 반에 돌아가셨잖아요. 공생애를 마치시고 해서 한 AD 30년쯤에 죽으시고 부활을 하셨어요. 근데 이 히브리서가 AD 35년쯤에 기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그때 막 박해를 시작했잖아요. 바울 자신이 사울이었을 때. 그러다가 다마스커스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에 안 거예요. 아, 내가 박해했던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그 순간에 거듭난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회심을 하자마자 바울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갔어요. 그래서 모세도 거기서 40일간 이렇게 두세 번 금식하면서 이렇게 시련을, 이렇게 시험을 받았고, 예수님께서도 그 아라비아의 시내산으로 가셨거든요. 그 광야로 가셨다는 게 이제 그쪽으로 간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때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았는데 바울이 계속해서 갈라디아서나 이런 곳에서 하나님께 직접 계시를 받았다고 말을 해요. 본인이. 그래서 육신의 혈육과도 의논하지 않고 먼저 사도가 된 사람들에게도 본인이 전혀 의논하지 않았다고 말을 하거든요. 그 말이 이 말이에요. 바로 회심하자마자 그쪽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40일간을 하나님께 직접 배운 거예요. 바울이 구약 성경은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제 은혜의 복음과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된다는, 그래서 바울이 받은 이것을 본인이 나의 복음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이런 걸 직접 배운 거예요, 이 사람이. 배우고 나서 이제 상황을 이렇게 딱 봤더니 그 전에는 바울이 유대교였어요. 그러니까 유대교도 종교거든요. 세상에 여러 많은 종교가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유대교예요. 그리고 지금도 이슬람, 그쪽에서는 이슬람교가 있고, 유대인들은 그 정통 랍비들은 유대교를 믿는 사람이에요. 그 세상에 수많은 종교가 있는 것 중에 그 하나거든요. 그게. 물론 그게 이제 구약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처음에 나온 것은 맞지만 지금은 이건 완전히 그 주님과는 상관없는 종교예요. 바울 당대에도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유대교가 예수님을 이렇게 박해하고 거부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세상의 여러 종교 중에 하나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고 나서 이들이 예수님을 거부한 순간에. 근데 바울이 유대교를 가진 사람이에요. 근데 유대교였다가 그리스도인으로 자기가 바뀌어진 거예요. 그러면 본인이 히브리인이었잖아요, 원래가. 그럼 히브리인들에게 자기 자신을 변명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에게 복음을 1차적으로는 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이 회심하자마자 하나님으로부터 그 시내산에 가서 그 계시를 받고 성경을 공부한 이후에 첫 번째 쓴 서신이 히브리서예요.
그러니까 다른 바울 서신들과는 그게 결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히브리인을 겨냥해서 지금 그 자기 민족에게 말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인 그러면은 1차적으로는 우리가 대환란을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이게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바울 서신의 교리들과는 많은 부분에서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인들의 종교인 유대교를 버리고 자기가 떠난 사람이 아니다, 이런 것을 히브리인들에게 어필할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히브리서를 기록을 한 것이 그게 이제 주된 목적이 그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히브리인이라는 표현을 보면은요, 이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히브리인이라는 말 자체는요, 물을 건넌 사람을 말해요. 강을 건넌 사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이게 아브라함이 이 히브리인의 첫 번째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칼데아 우르의 그 바벨론 지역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고향과 친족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땅으로 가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거기 그쪽에가 유프라테스 강하고 티그리스 강이 있는 걸 여러분 알고 계시죠? 요즘은 학교에서 어떻게 배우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4대 문명의 발원지라고 배워요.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거기에서 문명이 시작이 됐으니까. 근데 이제 노아의 홍수, 아담을 통해서는 문명이 거기서 시작이 됐는데, 노아의 홍수로 인해서는 노아가 그 아라랏산의 방주가 이렇게 섰잖아요. 그거는 이제 그쪽은 아니고 이 바벨론 지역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있었던 그 약간 위쪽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터키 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는 그쪽으로 지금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 지역이 이제 문명의 그 발상지는 맞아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그 강을 건너서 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부분적인 순종도 하고 그랬지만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나중에 팔레스타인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히브리인의 조상인 건 맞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첫 번째 히브리인이라는 그 명칭을 받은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런데 두 번째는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휴거되어서 하늘로 올라갈 때 물을 건너잖아요, 여러분. 깊음의 물을 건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물을 건너요. 그래서 우리가 물을 건너고 나면, 즉 휴거되고 나면은 히브리인의 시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두 가지로 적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물을 건너면 그때 히브리인의 시대가 이 땅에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히브리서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를 말할 때 과도기적인 서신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히브리서가 과도기적인 서신이라는 말은 교회 시대에서 그러니까 교회를 다루는 시대에서 이스라엘을 다루는 시대로 대환란으로 경륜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물을 건너게 되면은 시대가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히브리서 이전에는 바울서신이에요. 빌레몬서가 끝이잖아요. 로마서부터 쭉 시작해서. 이게 우리 교리예요. 근데 우리가 물을 건너게 되면은 히브리서를 통과해서 대환란으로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배열 순서 자체도 이게 순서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냥 임의적으로 아무렇게나 이렇게 짬뽕된 게 아니에요. 성령님께서 아주 조심스럽게 배열 자체도 시간 순서에 맞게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성경 배열이나 단어나 그 어떤 것을 이렇게 하시더라도 성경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세밀하게 이거를 이렇게 배열을 하시고 이렇게 쓰셔요. 그래서 성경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게 눈에 보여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관심이 없기 때문에 막 뒤죽박죽이야. 마태복음이 어떻고 히브리서 뭐 어떻고 사도행전이 어떠냐 해서 막 뒤죽박죽 여기서 막 이렇게 꺼내고 자기 멋대로 해요. 근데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물을 건너면은 시대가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를 통과해서 뒤쪽으로 이제 베드로 전후서, 야고보서, 이렇게 요한 1, 2, 3서로 해서 본격적으로 그 대환란 교리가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는 당연히 두 가지 체계가 같이 있는 거예요. 믿음의 체계와 행위의 체계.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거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이시고 부활하신 이후에는 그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그리고 이 교회 시대는요, 아주 특별한 시대예요. 그러니까 교회 시대를 여러분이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묶어 보시면은 이 교회 시대를 이렇게 딱 이렇게 들어 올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초림과 대환란을 이렇게 딱 이렇게 붙여보세요. 이게 원래는 맞는 거예요. 이게 원래는 맞는데 우리가 이 시대에 살다 보니까 우리는 이 시대의 관점으로 아담의 시대부터 영원 시대까지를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은 원래 그렇거든요. 그 존재 자체가 그래요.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걸 봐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 시대는 아주 특별한 시대예요. 그리고 주님의 마음에 창세 전에 주님께서 마음속으로만 가지고 계셨고요. 구약의 선지자들도 이 시대를 몰랐어요. 그래서 아주 특별한 시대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성경을 공부하는 그리스도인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성경을 공부할 때는 내 시각에서 이걸 보면 안 돼요. 그래서 아담이 창조되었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구가 아무도 없었어요. 아담 혼자예요. 그러면 아담의 시각으로 지구와 우주를 볼 때는 이거는 다른 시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성경을 공부할 때는 내 시각으로 모든 걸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근데 지금 그 배교한 기독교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것도 성경도 틀린 성경을 가지고. 그러니까 엉망진창이 돼버리는 거예요. 노아 같은 경우에는 그 노아 시대는 1000년을 살았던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지구 전체가 인구가 100억이 넘었어요. 거의 뭐 115억 뭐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문명이 발달했던 시대고, 노아가 바라보는 그 세계관과 그건 완전히 또 지금과도 달라요. 물론 지금을 이제 노아의 시대라고도 하지만 이런 관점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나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거를 막 이렇게 하는 그런 거를 좀 자제를 하시고 나를 좀 이렇게 좀 떨어뜨려 놓으셔야 돼요.
그걸 이제 우리가 보통 세상에서 객관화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공부할 때도 이게 반드시 필요해요. 그러니까 주님의 관점으로 보고 그 시대의 관점으로 이렇게 좀 보는 게 이렇게 필요해요. 그래서 그 노아의 시대면 노아를 놓고 내가 노아의 뒤에서 노아의 생각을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 시대면은 아브라함을 놓고 좀 떨어져서 내가 이걸 볼 수 있는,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사고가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율법 시대도 마찬가지고 천년왕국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천년왕국 시대에는 예수님께서 눈에 보이는 시대잖아요. 그럼 지금 이 시대의 관점으로 그걸 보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너무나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자기중심으로 봐요. 이게 이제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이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내려놓고 성경을 중심으로 보라는 걸 저희가 계속해서 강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성경을 최종 권위로 하고 말씀에 자기 생각이 맞지 않으면 자기를 죽은 줄로 여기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강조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성경 공부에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휴거되었을 때, 물을 건넜을 때 히브리인들의 경륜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고 대환란이 시작된다는 것. 그래서 이 히브리서라는 의미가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히브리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회 시대에서 대환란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적인 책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 시대에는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들이 아주 쉽게 이 히브리서에서 걸려 넘어질 수 있는 구절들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성경에서 러커만 목사님은 덫이라고 표현을 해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이 올바르지 않기 때문에 진리를 보여주고 싶어 하지 않으셔요. 여러분 이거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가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지만 내 마음이 탐심이 있거나 우상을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있거나 주님의 더 뭔가를 더 사랑하는 게 있으면 주님이 그런 사람은 상대를 안 하셔요, 여러분. 그걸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마음이 정직하고 겸손하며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가장 해주시는 게 뭐냐면 성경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이나 요한 같은 경우에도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라는 이름이 요한복음에 계속해서 반복되고, 다니엘도 주님의 사랑받는 자라는 표현이 있어요. 사랑하시는 자라는. 그래서 본인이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거는 내가 성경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을 보시면 아셔요. 근데 내가 성경을 공부도 잘 모른다. 먼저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거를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뭐 은사주의나 이런 데서는 엉뚱한 걸로 그거를 증명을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다른 사람에게 없는 은사가 내게 있다. 이런 걸로 어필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교회 시대에는 성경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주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본인이 이제 행위로 이제 드러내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쉽게 걸려 넘어지게 할 수 있는 구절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령께서 이 대환란 때는 구원받은 사람이어도 떠나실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 이후의 경륜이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켜야 되는데 이 끝이라는 것은 7년 대환란의 끝이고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때까지가 이 끝이라는 것은 이미 배웠습니다. 그리고 율법의 효력이 다시 발생해요. 그러니까 교회 시대가 이렇게 이렇게 교회 시대를 아까 가로로 묶어서 한번 생각해 보시라 그랬잖아요. 이게 없으면 이렇게 이어지면 초림과 같잖아요. 예수님께서도 율법 시대에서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했죠. 그러니까 같은 시대, 맥락이 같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율법의 효력이 발생하고 그래서 안식일과 성전 경배가 다시 대환란 때 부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게 히브리서 6장과 더불어서 히브리서 3장 14절도 많은 사람들이 걸려 넘어지는 구절입니다. 14절에 보시면은 이는 우리가 처음의 확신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들면 그리스도께 참여한 자가 되기 때문이라. 자, 그럼 이거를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은 처음의 확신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들지 못하면 어떻다는 것입니까? 그리스도께 참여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잃어버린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대환란 끝을 사는 히브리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그리스도께 참여한 자에 대해서는 저희가 한번 살펴봤어요. 저번에 6절에, 이렇게 6장 4절에 보시면은 한번 깨우침을 받고 하늘의 선물을 맛보며 성령의 동참자가 되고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환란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은 처음에는 성령의 동참자가 돼요. 그래서 하늘의 선물도 맛보고 깨우침도 보고 이렇게 이런 주님과 관련된 성령님과 관련된 그 세계를 맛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저희가 본 대로 히브리서 3장 14절에 있는 대로 자기가 처음에 가졌던 이 확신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들지 못하면 그리스도께 참여한 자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성령의 동참자가 되었다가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자신의 믿음을 끝까지 지켜야 그리스도께 참여한 자가 되어서 천년왕국으로 들어가고 구원을 이렇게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여러분이 잘 분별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 구절을 가지고 이 시대에 이제 그리스도인이 구원을 잃어버린다. 이렇게 이제 보통 이제 성경을 제대로 나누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장황하게 저희가 히브리서의 이렇게 배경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쭉 살펴봤습니다. 요 정도만 여러분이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다음은 6장부터 그냥 읽어 내려가시면 되는 거예요.